수염 하나에 담긴 복. 베트남 실생활에서 마주치는 미신 7가지 1. 길거리 카페에서 아이스커피를 홀짝이다가 난데없이 시선이 멈췄다. 말끔히 면도를 마친 듯 깔끔한 인상의 아저씨. 그런데 그 뺨 한쪽, 아니 정확히 말하면 점 위에 긴 수염 하나가 찰랑이고 있었다. 그러고 보니 아파트 주민 중에서도 그런 분이 있었던 기억이 난다. 엘리베이터 안에서 몰래 그 사람을 쳐다보면서 저건 깜빡 잊고 못 깎은 건가? 아니었다. 일부러 자르지 않는 것 같았다. 그것도 아주 조심스럽게 모양을 유지하였기 때문에 일부러 그런 것이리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다. 점 위의 털, 그건 단순한 무심함이 아니었다. 지인에게 물었다. 왜 어떤 사람들은 점이나 사마귀에서 자라는 털을 깎지 않고 두는 거야? 지저분해 보이게. 그는 조금 놀란 듯이 말했다. 저거 복이 깃든 털이야. 자르면 안 돼. 처음엔 우스갯소리인 줄 알았다. 그런데 실제로 베트남에선 그런 믿음이 존재하고 있었다. 이 털을 복털이라 부르며 재물운이나 장수, 행운이 깃든 표시라고 여긴다. 그래서 어떤 어르신은 그 털을 정성껏 빗고 윤기 나도록 손질하기도 한다고 한다. 이 문화는 단순한 민속 미신이 아니라 베트남의 뿌리내린 유교적 가치관과 도교적 자연관, 그리고 민간 신앙이 결합된 결과이다. 유교에는 신체발부 수지부모라는 말이 있다. 몸과 털, 피부는 부모에게 받은 것이니 함부로 손상하지 말라는 의미이다. 베트남도 오랜 세월 중국 문화의 영향을 받아 이 정신이 꽤 깊다. 여기에 도교의 기 개념이 더해진다. 사람의 몸엔 운명과 기운이 흐르는데 점에서 자라는 털은 특별한 기운이 나오는 곳이라는 것이다. 그래서 그 털을 자르면 그 복이 뚝 끊긴다고 믿는다. 요즘 젊은 세대는 그리 신경 쓰지 않을 수 있다. 하지만 나이 든 사람들 혹은 전통을 중시하는 집안에선 그 털 하나를 매우 조심스럽게 다룬다. 실제 미용실에서도 다 깎아주세요 하면서도 그 점에 난 털은 건들지 마세요라는 말을 덧붙이는 손님이 종종 있다고 한다. 내게 처음엔 의아하고 약간 우습기도 했던 그 털 하나에서 이곳 사람들의 삶과 믿음, 그리고 조심스러운 마음을 보게 되었다. 자신의 운명을 소중히 여기고 작디작은 털 하나마저도 복이 머무는 공간으로 간직하는 태도. 한국에서는 외모 관리의 관점에서 당장 제거할 항목이었겠지만 베트남에서는 삶을 건드리는 일이 될 수도 있는 셈이다. 문화는 디테일에 숨어 있다. 낯선 문화는 거창한 전통 축제에서만 마주치는 게 아니다. 그저 길에서 커피숍에서 오토바이를 타고 지나가는 사람의 뺨 위에서도 문화는 털끝처럼 살포시 그러나 또렷하게 피어난다. 이제 그런 털을 볼 때마다 피식 웃음이 나오다가도 내가 내 주변의 작은 믿음들을 놓치고 살아가고 있는 것을 아닐까? 되돌아보게 된다.
집에 거울을 함부로 배치하지 않는다. 베트남 가정에서 전해지는 금기. 베트남 실생활에서 마주치는 미신 7가지. 베트남 사람들이 얼굴 주변에 점 또는 사마귀 위에 자라난 수염을 대하는 태도는 외국인의 눈에는 다소 이상하거나 낯설게 느껴질 수 있다. 하지만 이렇듯 베트남 사람들 사이에서는 자연스럽고 의미 있는 전통 또는 미신적 관행들이 외국인의 눈에 이상하게 비춰지는 경우도 많다. 그 중에서도 비교적 대중적으로 널리 퍼져 있는 것, 그리고 실생활에서 자주 마주치는 7가지 사례를 정리해보았다. 이 집에 거울을 함부로 배치하지 않는다. 베트남 가정에선 거울을 배치하는데 매우 신중하다. 특히 침대 맞은편, 출입문 정면, 가정용 제단 반터를 비추는 곳에 거울을 두는 것을 꺼린다. 이는 귀신이나 사악한 기운이 거울을 타고 들어온다는 민속신앙 때문이다. 이것은 풍수와도 관련이 있는 것이다. 왜 침대 맞은편, 제단 앞, 출입문 정면의 거울은 피할까? 가. 귀신이 거울을 타고 들어온다는 믿음. 거울은 현실을 비추는 도구이자 또 다른 세계 연계로의 창이라는 상징적 의미가 있다. 특히 밤이나 새벽처럼 음기가 강한 시간대에 거울을 보면 거울에 비치는 당신과 눈을 마주치는 존재가 진짜 당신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있다. 이런 믿음 때문에 거울을 무심코 잘못 두면 귀신이 거울을 통해 들어와 사람에게 해를 입힌다는 전설이 전해진다. 나 풍수학적으로 기운기를 튕겨낸다. 베트남 사람들은 거울이 기를 반사하는 물건이라고 여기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출입문 정면에 거울을 두면 좋은 기운 복기가 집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고 밖으로 튕겨나간다고 믿는다. 또한 침대 앞에 거울이 있으면 수면 중에 기가 흩어지고 몸이 편안하지 못하다고도 여긴다. 거울이 가정용 제단 반터를 비추면 조상의 영혼이 거울에 갇히거나 제사의 에너지가 거울에 분산되어 조상신의 위엄이 떨어진다고 믿기도 한다. 풍수에서의 의미. 거울은 본질적으로 반사와 확장의 기능을 갖는다. 즉 공간을 넓히거나 기운을 돌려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다. 하지만 이것을 잘못 두면 충돌과 기 손실이 발생하기도 한다. 출입문 정면으로 기운이 들어오기도 전에 반사되어 나간다고 생각한다. 특히 현관은 집에 기가 들어오는 공간으로 매우 중요한 장소이다. 침대 수면 중에는 신체 에너지가 가장 약한 상태인데 거울이 사람의 기운을 분산하거나 자기 기운과 충돌시킬 수 있다. 제사를 지내는 자리나 조상 영정 방향에 거울을 두면 영혼의 흐름을 어지럽히고 조상의 위신을 깎는다고 여긴다. 화장실 맞은편에 거울을 놓으면 오물이나 변기를 확산시켜 집안의 위생과 건강에 악영향 준다고 생각한다. 베트남 실제 생활에서 나타나는 모습. 많은 베트남 가정에서는 침대 앞에 있는 거울을 가리거나 접이식 옷장문 안에 거울을 숨겨두기도 한다. 제단이 있는 가정에서는 거울이 절대 그 제단 방향을 비추지 않도록 배치에 주의를 기울인다.
호텔에서라도 거울이 침대를 비추면 수건이나 천으로 덮어두는 사람도 있다고 한다. 낮에 향을 피우면 귀신을 부른다. 베트남 실생활에서 마주치는 미신 7가지 3. 왜 낮에 향을 피우면 안 된다고 믿을까? 1. 향은 신령과 영혼을 부르는 의식의 매개체. 베트남에서는 향을 단순한 냄새나 소독 목적이 아니라 영적인 존재를 부르는 신호로 여긴다. 또한 향 연기는 영혼이 오가는 길, 즉 조상신이 강림하는 다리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향을 피우는 행위는 부릅니다. 이 자리에 와주세요라는 의미로 해석된다. 2. 왜 해가 떠있는 시간엔 향을 피우면 안 될까? 가. 음양론에 따른 시간 구분. 베트남 전통 사고에서는 하루를 양기와 음기로 나눈다. 해가 떠있는 낮 시간대는 양기 생명, 활동, 인간의 시간의 영역이다. 반면 향은 음신령, 죽은 자, 저승을 불러오는 의식물이기 때문에 낮에 향을 피우는 것은 음과 양을 혼동시키고 균형을 깨뜨리는 행위라고 보는 것이다. 나. 영혼이 혼동되거나 불청객 귀신이 달려들 수 있다고 생각. 제사나 기일이 아닌 때 아무 이유 없이 향을 피우면 누군가 나를 부르는구나라고 느끼고 유령이나 떠도는 혼백이 찾아온다고 여긴다. 특히 낮에는 조상신보다 길 가던 부정한 귀신이 더 쉽게 달라붙는다고 생각한다. 3. 실생활에서는 어떻게 지켜지고 있을까? 가. 조상 기일이나 제사에 향을 피우는 것이 가능하며 보통 오전 정오 무렵에 의식을 진행한다. 나. 보통 절이나 사원 방문하면 향을 피우는 것이 가능하나 향 피우는 공간이 따로 있다. 다. 향 냄새가 좋아서 방 안에서 향을 피우는 것은 금기시하고 있으며 특히 낮 시간엔 더욱 꺼려한다. 라. 퇴마, 점집, 무속의식으로는 허용되며 이때는 오히려 낮에도 향을 피운다. 노인 세대는 특히 더 엄격하며 어떤 어르신들은 집에서 아무 때나 향을 피우는 것 자체를 불길하게 여기기도 한다. 손자가 실수로 향을 피우면 누구를 부른 거냐? 왜 부정하게 이런 걸 하냐? 며 화를 내거나 혼을 내는 경우도 있다. 이 때문에 베트남 가정에서는 향을 피울 땐 반드시 명확한 의도와 시간대를 정해서 한다. 4. 베트남 일반 사찰 특히 남부 지역에서는 향을 잘 피우지 않는데 그것도 이 미신 때문일까? 베트남 불교는 대체로 대승 불교이지만 남부지방을 중심으로는 상좌부 불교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 상좌부 불교는 개인 수행과 명상을 중심으로 하며 의식을 최소화하는 것이 특징이다. 이런 종파에서는 향을 부처님께 바치는 예경도구로만 사용하고 있으며 향을 피우는 행위 자체에 신비적 의미나 영적 매개 기능을 부여하지 않는 편이다.
그래서 베트남 일반 사찰에서는 명상 중심의 단정한 공간이 많고 향도 정해진 예불 시간 외에는 거의 피우지 않는다. 한편 베트남에 있는 화교계 사찰이나 민간 신앙과 도교가 혼합된 사당의 티엔하우 사원, 까오다이교 사원에서는 향이 신령을 부르는 수단 또는 기복의 매개체 역할을 하기에 사시사철 향 연기가 자욱할 정도로 많이 피우고 있다는 점이 특이하다. 이들은 조상신, 도시신, 재물신 같은 다양한 신격에게 향을 바치며 기원, 치유, 재복을 바라는 실천을 하기 때문이다. 이렇듯 같은 동아시아 문화권이라 해도 베트남과 중국이 향을 사용하는 태도는 상당히 다르다. 중국에서는 향이 매우 적극적이고 일상적인 신앙행위로 기능한다. 도교와 불교, 조상 숭배가 강하게 결합된 중국의 민간신앙 전통 속에서 향은 신령과 소통하는 도구이자 복을 비는 주문처럼 여겨진다. 이 때문에 사당, 묘지, 거리의 제단에서도 향을 피우는 행위가 거리낌 없이 이루어진다. 반면 베트남에서는 향을 피우는 행위 자체에 신중함과 절제가 깃들어 있다. 함부로 향을 피우는 것은 조상을 무분별하게 부르는 행위 혹은 떠도는 귀신을 불러들이는 위험한 짓으로 여겨질 수 있다. 그래서 반드시 명확한 목적과 정해진 시간, 그리고 정숙한 마음가짐이 있어야만 향을 피울 수 있다는 인식이 자리 잡고 있는 것이다. 결국 향을 어떻게, 언제, 왜 피우느냐에 대한 태도는 그 사회가 영혼과 신령, 죽음과 조상, 신성과 일상 사이의 경계를 어떻게 인식하고 규율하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문화 코드인 셈이다. 빗자루로 사람을 치면 복이 날아간다. 베트남 실생활에서 마주치는 미신 7가지 사. 복을 쓸어내지 마세요. 베트남 빗자루 미신에 담긴 삶의 태도. 매장 앞을 청소하던 직원이 내 다리를 툭 건드렸다. 아, 죄송해요. 하고 그는 놀란 듯 빗자루를 멈추고 나를 보았다. 나는 그냥 웃어넘겼지만 옆에 있던 베트남 지인 한 명이 조심해야지 라며 직원에게 화를 내는 목소리를 했다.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어 왜 그렇게 민감하냐고 물어보니 그건 안 좋아요. 사람한테 빗자루 대면 복이 날아가는 거예요. 라고 답을 하는 것에 다시 한번 놀랐다. 베트남에서 설을 보낼 때 들었던 말이 떠올랐다. 설날에는 청소도 조심해서 해야 돼요. 복이 나가거든요. 당시에는 단순한 미신처럼 들렸지만 시간이 지나고 생활 속에서 다시 마주하니 그 믿음 속에 담긴 베트남 사람들의 삶의 태도가 새삼 진지하게 느껴졌다. 빗자루로 사람을 치면 복이 떨어진다. 베트남에서는 빗자루를 사람 쪽으로 쓸거나 건드리는 행동을 매우 꺼린다.
특히 실수로라도 다리를 스치거나 허리를 툭 치게 되면 조심하세요, 복을 쓸어버릴 수 있어요라는 반응이 돌아올 만큼 민감하게 여긴다. 이 믿음은 단순히 때리는 행위에 대한 불쾌감 때문이 아니다. 빗자루는 집안의 운운기이나 복을 쓸어내는 물건으로 여겨지기 때문이다. 즉, 사람에게 빗자루가 닿는다는 것은 그 사람의 복과 기운까지 함께 쓰레기처럼 쓸려나간다는 뜻이 되는 것이다. 또한 설날 청소는 타이밍이 생명이다. 이 미신이 가장 강하게 작동하는 시점은 바로 뗏, 베트남 설 명절이다. 설 전날까지는 대청소가 권장된다. 묵은 먼지와 나쁜 기운을 쓸어내어 새해를 맞을 준비를 하는 것이다. 하지만 정월 초하루 이후에는 빗자루 사용이 조심스러워진다. 이 시기의 청소는 들어온 복을 쓸어내는 것으로 간주되기 때문이다. 그래서 많은 가정에서는 첫날엔 아예 청소를 하지 않거나 쓰레기도 잠시 모아두었다가 다른 시간에 내보낸다. 이건 단순한 청결의 문제가 아니라 복을 머물게 하려는 지혜다. 왜 하필 빗자루일까? 빗자루는 집 안구석구석을 훑고 다니는 아주 일상적이고도 주술적인 도구다. 농경시대부터 전해 내려온 이 민속 신앙은 다음과 같은 의미들을 품고 있다. 즉 빗자루는 곧 아군, 묵은 때, 나쁜 기운을 쓸어내는 도구로 여겨진다. 그래서 사람에게 닿으면 그 사람의 좋은 기운까지 함께 쓸어낼 수 있다고 보는 것이다. 특히 아이, 임산부, 노인에게 빗자루를 대는 것은 해롭고 무례한 행위로 여겨진다. 복을 아끼는 문화에서 나온 몸짓. 이처럼 베트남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복의 흐름을 소중히 여긴다. 복은 한번 들어오면 지키고 간직해야 할 무엇이며 우연이라도 그 복을 쓸어내거나 흘리는 행동은 삼가야 한다고 믿는다. 결국 이 빗자루 미신은 단지 조심해 라는 잔소리가 아니라 삶을 아끼고 운을 소중히 여기는 태도가 담긴 전통적인 몸짓이다. 낯설지만 닮아있는 문화. 한국에서도 어릴 적 어머니가 밤에 손톱 깎지 마라, 밥에 젓가락 꽂지 마라고 하셨던 기억이 있다. 그때는 몰랐지만 지금 와서 보면 그런 말들에도 삶을 소중히 여기는 감정과 조심성이 담겨 있었던 것 같다. 베트남의 빗자루 미신도 마찬가지다. 그 미신을 통해 우리는 복이라는 개념에 대한 사람들의 감각, 그리고 그것을 지켜내려는 세심한 생활 윤리를 엿볼 수 있는 듯하다. 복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걸 지키려는 마음은 어쩌면 가장 눈에 띄는 문화적 표현일지도 모른다. 베트남 산모의 1개월 외출금지령. 베트남 실생활에서 마주치는 미신 7가지요. 산후 한 달 밖에 나가면 큰일 납니다. 호찌민시의 한 골목. 이웃 아주머니가 아이를 낳았다는 소식을 들은 건 벌써 열흘째 되는 날이었다. 축하 인사라도 하려 문 앞에 들렀다가 이상한 기류를 느꼈다. 집안에 인기척은 있었지만 현관은 굳게 닫혀 있었고 옆집 할머니는 손사래를 치며 이렇게 말했다. 지금은 업구 중이에요.
부르면 안 돼요. 바람 들면 안 되거든요. 베트남 산후 전통, 어끄. 베트남에서는 출산 후 약 한 달간 산모가 외출하거나 손님을 맞이하지 않는 문화가 있다. 이를 어끄라고 부르며 말 그대로는 몸조리하는 기간이며 이 기간 동안 풍을 피하고 기운을 가다듬는다고 한다. 풍을 막아라 바람이 병을 만든다. 베트남에서는 바람풍이라는 단어가 단순한 기후가 아니라 사람 몸에 영향을 미치는 병의 원인으로 여겨진다. 출산 직후의 여성은 기가 약하고 몸이 열려있다고 보고 이때 찬바람이나 외부 자극을 받으면 사잉풍이라 부르는 산후풍이나 평생병을 얻는다는 믿음이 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다음과 같은 철저한 생활 지침이 따른다. 어끄 기간의 5가지 금기. 1. 외출 금지. 외부 바람이나 사람과의 접촉은 해롭다고 봄. 2. 머리 감기 금지. 찬 물 사용은 절대 금지. 머리를 말리지 않고 습기가 남으면 병이 된다고 믿음. 3. 차가운 음식 금지. 얼음, 냉채, 찬 과일은 피하고 몸을 따뜻하게 하는 음식만 섭취. 4. 제한적 목욕. 따뜻한 약재물예 라임잎, 민트잎을 끓여 닦는 방식으로 목욕을 간단히 진행. 5. 울지 않기, 큰 소리로 말하지 않기. 감정 기복이 몸의 회복에 영향을 미친다고 여김. 보살핌이라는 이름의 규율. 이 문화는 때로 산모를 지키기 위한 따뜻한 보호이자 한편으로는 가족 중심주의적 관습의 산물이기도 하다. 그래서 어끄는 단순히 의료적 행위뿐만 아니라 가족 간의 역할, 질서, 세대 교차점으로 이어진다. 요즘 젊은 산모들, 특히 도시에서 교육받은 여성들 중엔 너무 답답하다, 샤워 좀 하고 싶다는 볼멘 소리도 나온다. 하지만 지금도 많은 이들이 어끄 안 하면 평생 후회한다는 말에 설득되곤 한다. 전통과 과학이 충돌하는 시기, 하지만 베트남 사회에서 여전히 어끄는 산모가 가족의 축복 속에 가장 조심스럽게 지켜지는 시간이다. 몸을 묶는 것이 아니라 삶을 위한 쉼표. 어쩌면 어끄는 산모가 외출하지 못하는 시간이 아니라 밖으로부터 지켜지는 시간인지도 모른다. 한 달간의 고요 몸을 덮는 뜨거운 약탕의 수증기, 조용한 밥상 위에 족발죽이나 삶은 바나나 찹쌀값, 파파야 등의 보양식, 그리고 방문 너머 들리는 아기의 숨소리. 그것은 새로운 생명을 맞이한 여인이 다시 세상으로 나아가기 전 자기 자신을 감싸 안고 챙겨주는 가족과 사회의 배려와 사랑일지도 모르겠다. 베트남 병문안 문화와 색에 담긴 금기. 베트남 실생활에서 마주치는 미신 7가지 6. 지난해 매니저가 교통사고로 병원에 입원했을 당시 병원을 찾았던 기억이 난다. 그때 나는 무심코 입고 있던 검은색 반팔 셔츠를 입고 있었는데 다른 매니저가 내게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다. 검은 옷 입고 병원 가면 안 돼요.
부정해요. 그 매니저의 충고 덕분에 병문안을 가서 어머님을 뵙고 안부 인사를 드리면서 가슴을 쓸어내렸던 기억이 새롭다. 1. 검은색은 왜 병문안에 부정한가? 베트남 문화에서 검은색은 기본적으로 죽음과 연결된 색이다. 한국에서도 장례식에서 검은 정장을 입는 것처럼 베트남에서도 검정은 상복의 상징이며 특히 장례식, 조문, 제사와 같은 죽음과 이별의 자리에서 주로 사용된다. 따라서 환자를 위로하고 회복을 기원하는 생명의 자리인 병원에서 검은색 옷은 금기시된다. 특히 노인이나 시골 지역에서는 이 금기를 매우 민감하게 여긴다. 2. 왜 어르신들은 더욱 예민하실까? 이는 단순히 색깔의 상징성 때문만은 아니기 때문이다. 베트남 전통 문화는 유교, 불교, 도교가 섞인 음양론적 사고에 바탕을 둔다. 병원은 기운이 약한 장소, 즉 음기가 상대적으로 강한 공간으로 여겨진다. 여기에 검은 옷처럼 음기와 죽음을 상징하는 요소가 더해지면 환자에게 좋지 않은 기운을 끼친다고 믿는다. 그래서 특히 중증 환자, 어린아이, 노인에게는 더더욱 조심해야 한다고 여기고 조심하는 것이다. 3. 그럼 병문안 갈 때 추천색은 무엇이고 어떤 색은 피해야 할까? 우선 권장하는 색으로는 밝은 베이지, 연한 녹색, 흰색, 하늘색 등이 있다. 이 색깔들은 깨끗함, 희망, 평안함 등을 상징하기 때문이다. 파스텔 계열의 단색 옷이 튀지 않고 조심스러운 인상을 줄 수 있다. 단 순백색은 장례 때 입는 경우도 있어서 너무 백의민족처럼 입는 건 피하는 게 좋다. 반면 피해야 할 색으로는 검정색을 위시하여 짙은 회색, 어두운 남색 등이 있다. 이 색상들은 상복, 죽음, 어둠 등을 상징하기 때문이다. 단 하의의 경우에는 검은색 등도 무난하다. 얼굴 주변에 가까운 상의 셔츠, 블라우스가 환자에게 가장 강한 인상을 남긴다고 여겨지는 것이고, 상의가 검정이면 환자가 받는 심리적 느낌이 어둡고 무거워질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반면 바지는 상대적으로 시야에서 아래쪽에 있고 특히 단정하고 깔끔하게 입으면 문제가 되지 않는다. 4. 병문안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 가. 지나치게 화려하거나 향수 진한 옷은 피하고 깔끔한 느낌을 주는 단색의 밝고 단정한 복장이 좋다. 나. 병문안은 만남이 아니라 위로가 목적이다. 방문 시간은 짧고 조용하게 하고 오랜 대화나 큰 웃음, 시끄러운 말은 삼가하는 것이 예의다. 다. 위문 선물로는 실용적인 것이 좋다. 꽃 대신 과일, 소화 잘 되는 건강식 혹은 따뜻한 말 한마디가 더 효과적이다.
반면 사탕, 초콜릿, 커피 등은 피하는 편이 좋다. 환자의 상태를 묻기 전에 보호자나 병원, 상황 등 분위기 파악하고 되도록 완곡한 표현으로 상황이나 상태를 묻는 것이 배려다. 환자에 대한 기운의 배려. 병문안은 단순한 인사가 아니다. 환자의 기를 살리는 따뜻한 방문 혹은 희망의 기원을 담은 방문이어야 할 것이다. 그래서 검은색 옷은 단지 금기일 뿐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가짐을 비추는 상징이 되기도 한다. 한국에서도 밝은 옷 입고 가야 한다는 말을 듣곤 했지만 베트남에서의 그것은 조심스러움이 더 깊이 생활에 녹아든 방식인 듯하다. 거북이를 집에 들이면 불운하다. 베트남 실생활에서 마주치는 미신 7가지 7. 베트남 민간신앙 속 길상과 금기의 경계에서 어느 날 붕따우의 기념품 상점에서 정성스럽게 조각된 금동 거북이를 하나 발견했다. 단단한 등딱지에 노을빛이 반사되어 왠지 장수와 복이 깃들어 있을 것 같았다. 집에 두면 참 좋겠다 싶어 직원에 물었다. 이거 집에 갖다 놓아도 되죠? 그는 한참 머뭇거리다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집에는 두지 마세요. 거북이는 안 좋아요. 왜 거북이가 불운의 상징이 되었을까? 사실 거북이는 한국이나 중국에서는 대체로 장수와 복, 인내심의 상징이다. 하지만 베트남에서는 의외로 집안에 거북이를 들이는 것을 불길하게 여기는 금기가 있다. 그 이유는 크게 세 가지 문화적 맥락에서 찾을 수 있다. 1. 거북이는 무거운 기운을 지닌 동물. 거북이는 땅의 기운지기를 상징하면서도 느리고 무겁고 정체된 에너지를 지닌 존재로 여겨진다. 특히 집안에 활기가 필요하다고 여기는 동남아 풍수 개념에 따르면 이런 무거운 기운은 기운의 흐름 길을 막고 운세를 가라앉힌다고 여긴다. 2. 거북이는 공공의 상징이지 개인의 것이 아니다. 하노이의 응옥선 사원이나 문묘에 있는 비석을 짊어진 돌거북 킴꾸이는 지혜와 왕권, 역사적 권위를 상징하는 존재다. 이런 상징적 동물을 개인의 집에 둔다는 것은 그 영험함을 사유화하는 행위로 도를 넘는다고 여겨진다. 심지어 일부 사람들은 거북이를 두면 집안에 시험, 분쟁, 관재수가 생긴다고 말하기도 한다. 3. 거북이는 물속 존재로 물과 관련된 재앙을 연상시킨다. 베트남 민간 신앙에서는 물이 곧 복과 재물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동시에 재앙과 홍수의 기운도 포함하고 있다. 거북이는 기본적으로 수중 생물이기 때문에 잘못 들이면 물과 관련된 사고나 손실 혹은 재산의 유실을 암시한다고 보는 사람도 있는 것이다. 한국의 불상 금기와 비슷한 심리. 문득 어릴 적 어머니가 불상은 절에 있어야지 집에 들이면 안 된다고 하시던 말씀이 떠올랐다. 당시는 이유를 묻지도 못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신성한 존재를 모시는 데 따르는 두려움과 조심스러움이 아니었을까 싶다.
그와 비슷하게 베트남에서도 불상, 관세음보살상, 성모 마리아상, 조상 제단용 불화 등을 집에 들여놓을 때는 제대로 모셔야 한다는 인식이 강하다. 하지만 두 나라 사람들의 생각에는 중요한 차이가 있다. 베트남 사람들에 있어 불상은 존중하면 된다라는 생각이고 거북이는 아예 들이지 않는 게 낫다는 금기의 생각 차이가 있는 것이다. 실제로 불상이나 관세음보살상은 베트남 가정 내 제단에 매우 자주 그리고 정중히 모셔지는 존재다. 특히 여성들이 중심이 되는 가정제단에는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부처님, 성모마리아 상이 함께 놓이기도 한다. 반면 거북이 장식은 종교적 신성함과 무관하게 불길한 기운의 덩어리로 여겨지는 경우가 많다. 모셔두는 게 아니라 아예 들이지 않는 것이 조심스럽고 좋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신성과 불안 사이에서 거북이를 집에 들이면 안 된다는 이 전통은 어쩌면 거북이 그 자체가 문제라기보다 우리가 무언가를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는 태도의 표현일지도 모른다. 베트남 사람들은 거북이를 공공의 장소, 즉 사원, 대학, 공원, 역사적 공간에서 존중받는 존재로 남겨둔다. 그 영험함을 지나치게 가까이 들이면 도리어 불편하고 위험할 수 있다는 믿음. 그건 어쩌면 인간이 경외심을 어디까지 지켜야 하는가에 대한 오래된 고민인지도 모른다.